의사 수가 늘어나는 것을 찬성한다, 아니다?
저는 무조건적으로 찬성입니다.
아, 뭐 나도 당연히 찬성.
나는 의료진이 늘어나는 거를 약간 조건부 찬성인 게, 소위 말하는 지금 문제가 뭐, 뭐 기피학과들이 있잖아요. 뭐 소아과라던가 응급의학과라던가
맞아, 맞아. 어. 어.
그리고 지방의료.
뭐 어, 그런 데에 복무할 수 있는, 그러니까 공공의대라고 해서 그 필요한 거기만 갈 수 있는 그런, 어, 그래서 그렇게 해서 증원하는 건 찬성인데 몇백 명 이렇게 늘려야지, 이건 나는 반대.
따로.
공공의대의 측면은 그거야. 갔을 때 거의 사회복무 같이 되는 거지. 필요한 과에서 공부를 꼭 해야 되고 거기에서 평생 종사를 해야 됩니다 하면은 공공의대 과연 들어갈까? 난 그 생각이야.
대신 공공이라 말이 붙은 만큼 경찰대가 옛날 경찰대 가듯이 거의 돈을 안, 안 내고 들어가서 술기를 배우는 거지.
맞아.
그래서 최소 십 년 정도는 소위 말하는 지방의료원이나 이런 데 공공복무 같은 걸 하고 그 이후에 의무복무를 마친 다음에는 개원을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해야.
자, 봐봐. 음. 그러니까 만약에 공공의대를 했어. 근데 나 흉부외과 하기 싫어. 나 외과 하기 싫어. 나 의사 안 할게. 오케이, 너 맘대로 해. 계약을 했으면 그렇게까지는 가야 되는 거지. 내가 사회에 대한 어떤 공헌을 해야 되는 거지. 그거 안 하겠다고 하면 의사 면허 정지시키면 되는 거야.
그러니까.